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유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입니다. 버웰 벨 전 주한미군 사령관이 이 아주 직설적으로, 직설적으로 트럼프의, 트럼프의 한미군사훈련 중단과 주한미군 철수 용의가 있다는 발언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물론 이분이 현직에서 이런 말을 했으면 당장 파면이죠. 군인들은 옷을 벗으면 바른 말을 합니다. 이분은 이천육 년에서 이천팔 년까지 주한미군 사령관을 했습니다. 동시에 유엔 군사령관 및 한미연합사 사령관을 어, 겸했던 사람입니다. 이 기간에 노무현 정권이 정치작전권 전환이란 이름으로 한미연합사를 해체하려고 했고, 마지못해 미국이 동의해 주었던 그 시기에 주한미군 사령관을 해놓으니까 마음고생을 많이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주로 브이오에이, 미국의 소리, 국무성에서 운영하는 미국의 소리 방송과 인터뷰를 하는데, 어, 몇 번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 자신에게 누가 한국 대통령이든지 미국 대통령이든지 북한을 위해서 한미, 한미 군사훈련 중단하라고 하면은 자기는 즉각 미국 대통령에게 주한미군 철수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겠다. 한미동맹 해체하자는 이야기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주한미군 철수용, 철수용 평화협정은 한국에 대한 사형 선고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했는데, 오늘 브이오에이 기자와 백성원 기자와 인터뷰를 통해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 정책에 대해서 비판을 쏟아놓았습니다. 중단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육 개월 내지 구 개월 안에 재개하지 않으면 군사력이 약화될 것이다. 이 연합훈련이라는 것은 북한의 공격을 격퇴하기 위한 방어적 목적이기 때문에 비핵화 협상과 연계시켜서는 안 된다. 그거하고는 아무 관계 없다. 북한이 설령 핵을 폐기한다고 하더라도 휴전선에 배치된 재래식 군사력을 뒤로 물린다든지 하지 않는 한 훈련은 계속되어야 한다. 이 한미 군사훈련을 거래 대상, 대상으로 삼는 데 대해서 아주, 어, 신경질적인 반응까지 보였습니다.
벨 전 사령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특히 이 도발적이라는 표현을 쓴 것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한미군사훈련이 북한에 대해서 도발적이다, provocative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점잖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미한 양국의 이해를 항상 우선순위에 둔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도발적이라는 표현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도발적이라는 단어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입니다. 그 표현은 수십 년간 연합훈련을 도발적이라고 비난해온 북한의 입장을 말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훈련을 순전히 억지와 방어 성격으로 보고 봅니다. 북한의 입장을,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입장을 대변한다라는 이야기를 전 주한미군 사령관이 했으니까 심각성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과의 핵 협상이 군사훈련 중단을 정당화할 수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벨 전 사령관은 이 군사훈련의 목적은 북한에 대한 핵 대응을 준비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북한을 핵으로 때리기 위해서 우리가 군사훈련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아니다. 그런데 왜 북한의 비핵화 협상과 연계시키느냐? 이것은 등가의 원칙에 맞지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죠. 중요한 건 북한이 비무장지대로부터 재래식 전력을 철수시켜야 한다는 점입니다. 미한 연합 군사훈련의 목적은 북한의 한국 공격을 막고 침입하는 적을 격퇴할 실행 가능하고 현실적인 계획을 수립하여 공격을 가해 오는 북한군을 괴멸시켜 더 이상 위협이 안 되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만약 전쟁이 일어난다면 정전협정으로 마무리된 한국전쟁과는 달리 미한 동맹의 주도하에 신속히 끝날 것입니다. 이런 현실은 삼십 년 전이나 지난주나 변함이 없고 비핵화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북한이 비핵화를 한다고 해도 한국을 공격할 군대와 재래식 역량은 그대로 보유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미연합훈련은 어떤 경우에도 북한과 연계시켜서, 특히 비핵화 협상과 연계시켜서 중단해서는 안 된다. 이건 공식이 처음부터 틀렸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합훈련을 재개하지 않으면은, 재개하지 않으면 군사적 대비 태세가 약화된다, 약화된다. 예, 그러면서 왜 주둔, 주한미군이 주둔해야 되는 데 대해서, 대해서 이분은 냉전이 오래전에 끝났는데도 미국이 여전히 독일에 주둔, 독일, 독일에 미군이 주둔하고 있지 않느냐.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금세기 혹은 그 이후까지도 일정 규모와 역량의 미군이 주둔할 필요가 있다. 만약 북한이 주한미군을 철수하면은 영원히 공격하지 않겠다고 약속한다고 해도 트럼프 대통령이라면 그런 제안을 거부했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미국의 전문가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를 전망을 하는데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면은 북한은 신속하게 미국과 비핵화 협상으로 들어갈 것이냐? 그렇게 않, 않다는 거죠. 북한은 시간을 질질 끌게 될 것이다. 시간을 끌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아, 북한의 비핵화는 불가능하다. 북한은 이제 핵무장 국가가 되었다. 왜냐하면 시간을 질질 끄니까요. 바로 기정사실화 만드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렇죠. 이스라엘은 핵무장을 한 게 천구백육십 년대인데 지금까지도 핵무장했다는 이야기도 하지 않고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핵무장 국가로 봅니다. 시간을 끄니까요. 시간을 끄면 기정사실이 됩니다. 기정사실이라는 게 바로 시간이 지나니까 되돌릴, 되돌릴 수 없는 사실이 되었다. 요게 기정사실의 의미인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김정은은 이제 시진핑의 든든한 후원을 약속받았습니다. 강한 입장에서 트럼프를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트럼프는 입장이 점점 약화됩니다. 왜냐하면은 지지 기반이 약해지고 언론이 특히 전문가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번 회담 실패했다고 계속 트럼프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그럼 트럼프의 입장은 약화되고 김정은은 강하게 되니까 회담을 신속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미끼를 던지겠죠. 그동안 발굴해 놓았던 미군 유해를 조금씩 조금씩 돌려주면 또 언론이 그것을 선정적으로 보도하면은 마치 트럼프는 또 그걸 가지고 드디어 나하고 특별한 관계가 있는 김정은이가 약속을 지킨다. 김정은이 좋은 사람이다. 역시 내 말이 맞았지 않느냐. 이렇게 또 선전하고 나올 겁니다. 자기 자신을 더욱 더 깊게 함정에 빠뜨리는 이야기를 할, 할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빨리 응하지 않는다고, 비핵화에 응하지 않는다고 되돌아가 가지고 다시 김정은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재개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내가 속았다, 내가 바보였다라는 고백이 되니까 트럼프 성격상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점점 늪에 빠진 사람이 몸부림칠수록 더 깊게 빠지는 것과 같은 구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결, 결과로서 북한은 핵 보유국이 되는 것이죠. 핵 보유국 인정을 받는 겁니다. 지금 세계에서 핵 보유국으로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나라, 나라가 다섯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입니다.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요게 핵클럽입니다. 그 다음에 인정은 못 받았지만은 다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인도입니다. 파키스탄입니다. 여기 북한이 하나 추가됩니다. 북한이 아홉 번째의 핵보유국이 되는 날도 멀지 않았다. 멀지 않았다. 그 카페트를 깔아준 게 트럼프였다. 문제는 카페트만 깔아주면 뭐 나중에 카페트를 걷어버리면 그만이지만은 카페트를 깔아주는 데다가 플러스, 플러스 자신의 손발을 묶어가지고 북한이 원하던 걸 다 받아줘 버렸다. 다 받아주니까 이제 북한에 압력을 가할 수단이 손에 없다. 좀 비참한 상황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